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제주반도체고요. 제주반도체는 금요일날 마이너스 7.27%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신고가를 앞두고 저항선 박스권 상단 부분을 추가적으로 돌파를 못하면서 금요일날 대거 차익 매물이 한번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제주반도체뿐만 아니고 전체적으로 반도체 섹터들의 차익 매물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나마 하락폭이 7%가 나오긴 했지만 일봉 차트 마감이 단기 추세선에서 지켜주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미국 3대 시장이 금요일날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날 전체적인 시장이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어떻게 보면 금요일날 하락분을 다 메꾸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신고가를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은요, 이 상단 박스권 위에서 신고가 근처에서 변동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절대 털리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실 삼성전자만 바라보더라도 신고가 근처에서 비슷한 박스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따지고 보면 제주 반도체도 비슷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요, 주봉으로 바라봤을 때 일전에 한번 대규모 상승과 함께 고점을 찍은 이후에 충분히 조정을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따지고 바라보게 되면 거의 1년 동안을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드디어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일전의 고점을 뛰어넘는 새로운 신고가 랠리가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랜 기간 동안에 힘을 모아왔던 만큼 상단 부근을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이번 조정 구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본격적인 다음 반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어떻게 보면 이번 조정은 여러분들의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나중에 신고가와 함께 다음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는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매도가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대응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을 위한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요, 제가 만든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5%에서 10% 정도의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감 현황만 바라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10%에서 20% 정도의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그동안 제가 오랜 시간 동안 테스트가 끝난 검색식이기 때문에요. 90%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체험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제주반도체라고 적어주시고요. 매수매도 타점과 무료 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며 확인하는 대로 5분 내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주반도체의 새로운 신고가를 향한 다음 상승이 내일부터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딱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1분기가 지나게 되면 지금의 가격 3만원도 낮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흐름만 잘 타면 대박이 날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똘똘한 종목 몇 개만 가지고 있어도 대박나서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라는 이야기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의 조정 기회의 구간이고요. 자, 이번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 무료정보방에서는요, 제가 3개월, 6개월 길게 끌고 갈 종목과 단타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들 구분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쉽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반드시 여러분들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자, 주식은 안 팔고 장기 보유가 기술이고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5년간 10년간 장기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다 헛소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장기 보유는 6개월에서 1년이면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은요, 주도주와 순환매 섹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년 동안 10년 동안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주도주와 순환매 섹터 종목을 잡아서 300%, 500% 목표를 잡아서 대폭등이 나왔을 때 무조건 매도를 치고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못하게 되는 하면 100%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그동안 수익 본 거 다시 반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발 계속 장기로 5년 동안 10년 동안 끌고 가야 된다라는 헛소리는 무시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한미반도체 차트인데요. 엄청난 대폭등이 나온 이후에, 자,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나서 다시 그대로 파동 시작 지점까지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물론 한미반도체는 좋은 종목입니다. 미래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신고가를 달성을 하는 데까지 여러분들이 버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상승세가 시작이 될 때 여러분들이 잡으셔도 늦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고 시간 버리는 투자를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한두 개가 아니란 이야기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설거지를 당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목표가를 찍고 나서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습관을 여러분들이 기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에 2026년은요. 코스피와 코스닥이 사상 최고치의 대폭등이 나오게 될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마지막 기회의 시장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무조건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놓치시지 않게 종목명과 매수가 다 찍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정답지를 그대로 받아만 가시면 됩니다. 자, 사실 불장에서는요, 대폭등 종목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자, 과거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에코프로는 2만 프로가 상승을 한 부분이 있고요. 자미반도체는요, 8000%가 급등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500만원 가지고 5억 원을 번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사실 여러분들이 로또 당첨 확률은 굉장히 낮은 상황이지만 이런 대박 종목은, 대폭등 종목은 분명하게 시장에 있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서, 코스피 코스닥 불장에서 이런 시장에 돈을 못 벌면 그건 정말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돈을 버는 거는요, 당연한 이야기고요. 얼마나 강력한 종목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얼마나 늘어나느냐, 강력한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크게 벌 수가 있는 종목 두 가지를 가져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1월 말 정도에 조선 관련 수주 계약이 예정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기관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3년간 바닥권에서 매집 이후에 이제 추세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골든크로스 시작 이후에 계단식 본격 상승이 시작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소 500% 이상, 그리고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바닥에서 잡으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요, 1월 말에 삼성 로봇 관련된 계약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2년 동안 바닥권에서 매집이 끝난 부분이 있고요. 최소 300% 이상 빠르게 상승할 수가 있는 종목. 자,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잡으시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분기가 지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흐름만 잘 탄다라고 하면 대폭등의 기회에 대박 낼 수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똘똘한 종목 두 종목만 가지고 있어도 대박나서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놓치시지 않길 바라고요. 로또보다도 이 종목 사는 게 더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3개월에서 6개월 길게 끌고 갈 종목과 단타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들 구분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반드시 여러분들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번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필요하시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수 매도 타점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을 적어주시고요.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받으실, 그리고 무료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5분 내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정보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